자, 여기 천안역인데요. 제가 탕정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오다가 지금 콜을 하나 잡았어요. 원래 안 가는데 제가 진짜 싫어해서 강북은 안 가는데 어쩔 수 없어 지금. 강북 가는 콜이 하나 떴어. 이거 찍고 나가야 돼. 저 강북 길음동 길음 뉴타운 가는 콜이 하나 나왔는데, 예, 금액이 법인콜이라 금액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안 잡을 수가 없어. 거의 갔다가 이제 집까지 그냥 막 지하철 타고 그냥 집에 들어가더라도 일단은 가야 돼. 올라가야 돼. 그래서 지금 그냥 택시를 타고 출발지까지 갈 작정으로 잡았는데 다행히 시간을 한 30분이나 40분 뒤에 출발을 한답니다, 손님이. 그래서 시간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 내려가서 지금 버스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. 버스를 타고 가도 될 것 같아. 저기 저 불당동에서 나왔는데 거기가 좀 애매해, 지역이. 불당동 그 먹자골목에서 나왔는데 이게 뭐 바로 옆에 지하철역이 없어. 그래서 이거 버스를 타고 가야 돼. 여기 천안역도 참 오랜만에 왔네. 일단 내려가서 제가 버스 검색 다시 해보고 좀 더 빠른 편이 있나 봐야 되니까요. 영상 일단 이 정도 찍겠습니다. 여기가 천안역 동부광장 쪽이에요. 제가 버스를 검색을 해보니까 또 버스를 두 번을 타야 되고 한 20정거장이 넘어요. 그러면 날새 버스 타고는 그 출발지까지 정해진 시간에 갈 수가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택시를 잡으려고 하는데 택시도 안 잡히고 카카오 택시를 불러도 배차가 안 돼요. 이거 미쳐버리겠네 이거. 그리고 카카오 택시가 아까 한 3분 전에 하나 배차가 됐는데 이 기사님이 이쪽으로 오다가 자기 마음대로 콜을 취소를 해버렸어. 더 좋은 콜을 받았나 봐. 미쳐버리겠습니다 이거. 역 앞에 택시 승강장 쪽으로 왔는데 저 줄 서 있는 거 보세요. 택시는 없고 택시는 오지도 않고 여기 택시 타려는 손님들 줄 서 있는 거 봐. 이거 큰일 났네. 야, 이거 콜 그냥 빼야 되겠네요. 전화해서 미안하다 하고. 이거 도저히 안 된다. 이거 시간 내에 갈 수가 없다. 야, 지금 밖에서 그냥 막 택시 부르고 뭐하고 한다고 막 우산도 접었다 폈다 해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눈비 섞여서 계속 내리고 있는데, 이거 또 다 맞았어 지금. 예, 옷도 다 젖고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.